이 영상은 2019년 2월 서울시립대학교 도시공학과 석사학위 논문의 발표 내용입니다. 이 논문의 결과는 시공간분석연구소의 연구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논문 제목은 서울시 가구 특성별 주거 입지 선택에 미치는 영향 분석입니다. 연구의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주택 보급률이 100%에 근접함에 따라 수요 맞춤형 주택 공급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저출산 등과 같은 사회 현상으로 인해 다양한 형태의 가구 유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연구에서는 다변하는 가구 유형에 대응하기 위해 가구 특성을 더욱 세분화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특히 가구 특성을 구분함에 있어서 가구주 연령과 자녀의 유무를 동시에 고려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더욱 미시적인 공간 단위의 접근이 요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 따라 이 연구의 목적은 가구주 연령과 자녀의 유무를 고려한 가구 특성별 주거 입지 선택 영향요인 분석입니다. 연구의 범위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관련 이론과 선행연구 검토에 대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관련 이론과 선행연구 검토 결과 전통적 가구 생애 주기를 바탕으로 분석한 연구에서는 가구주 연령을 구분하는 기준과 이벤트가 발생했다고 가정하는 시기가 연구마다 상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국내의 가구 특성별 주거 입지 관련 연구는 유자녀 가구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다양한 유형의 무자녀 가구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연구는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증 분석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변수 설정과 이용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 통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구 유형별 전입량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분석 결과 중 먼저 주택 관련 요인의 분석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 30, 40대 무자녀 가구는 공통적으로 비거주형 건물 내 주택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자녀의 유무를 고려하지 않을 경우 30, 40대 무자녀 가구에서 비거주형 건물 내 주택에 대한 선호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교육시설 관련 요인의 분석 결과 자녀의 유무를 구분할 경우 가구주 연령별로 선호하는 시설의 변동을 더욱 상세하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교통시설 관련 요인의 분석 결과 유자녀 가구는 5, 60대에서 도로를 선호했지만 자녀의 유무를 구분하지 않을 경우 전 연령에서 지하철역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나 유자녀 가구의 분석 결과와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의시설 관련 요인에서는 특히 공원에 대한 분석 결과가 극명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유자녀 가구는 20대에, 무자녀 가구는 40, 50대에 공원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가구주 연령이 높아질수록 공원을 선호한다는 선행연구와는 다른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유자녀 가구는 어린 자녀의 활동을 위한 시설로, 무자녀 가구는 개인의 여가 활동을 위한 시설로서 공원을 선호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논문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가구주 연령이 동일한 가구에서 자녀의 유무에 따라 명확한 차이가 나타남을 확인했습니다. 둘째, 가구주 연령만을 고려하여 가구 특성을 구분한 분석 결과와 자녀의 유무를 동시에 고려하여 가구 특성을 구분한 분석 결과에서 뚜렷한 차이가 나타남을 확인했습니다. 이 연구는 향후 복합적 사회현상에 의해 발생할 다양한 가구 유형에 대응 가능한 주택 정책을 수립함에 있어서 기초 자료로 활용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이 연구는 기존 연구에서 고려가 부족했던 가구 유형을 종합적으로 분석에 포함했다는 점에서 연구의 의의가 있으며, 특히 무자녀 가구가 증가함에 따라 변화할 주택 수요의 양상을 이해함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